안녕하세요. 비밀의 여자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태양은 스펙은 되지만 살인 전과 때문에 힘들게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결국에는 YJ그룹에 입사하게 되었고 남만중 명예회장은 전과가 있는 태양이지만 남지석을 구해주고 평소 행실을 봐온 결과 살인 전과도 분명 뭔가 있었을 거라 생각하죠. 주애라 세린과 같은 기획팀에 입사하게 되었으니 앞으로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지겠네요. 그리고 여태 많은 방법으로 유진과 애라를 공격하고 있는 겨울인데요. 이걸로는 부족하다고 생각되어졌는지 오세린의 몸으로 남유진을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고의로 차사고를 내서 저녁 약속을 잡고 의도적으로 정열적인 탱고를 선보이게 되는데 세린의 외모를 보는 유진의 눈빛에서 레이저가 뿜어져 나왔죠. 역시 남유진의 바람기는 대단합니다. 안 그래도 태양의 입사로 위기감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아 예민해져 있는 주애라는 남유진과 조금씩 삐걱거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결국에 유진은 세린에게 홀딱 빠져버려 애라에서 세린으로 환승하게 되겠고 유진 애라 둘 사이는 완전 막장으로 끝이 나버리겠네요. 둘 사이가 흔들려 괴로워하는 주애라를 보니 너무나 유쾌 통쾌했습니다. 하지만 분명 주애라는 남유진에게 버림받고 이용할 사람을 찾게 되겠죠. 그 사람은 분명 서태양일 거고 4명이 회사 내에서 재미난 그림들을 보여주게 되겠네요. 또한 유학에서 돌아온 뒤 착한 모습을 보여주는 세린을 보며 호감을 느꼈던 태양은 유진을 유혹하는 세린을 바라보며 질투하는 모습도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한편 지난번 리뷰 영상에서 남지석과 서태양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30년 전 남지석이 어떻게 사고를 당해 7살 지능으로 살게 되었는지, 그리고 사고를 저지른 장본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극중 남연석은 아직까지는 악인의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았지만 남만중이 하루라도 빨리 죽길 바라는 야심가이고 가면 속의 정체를 숨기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드라마가 전개되는 와중에 과거 저지른 일들이 밝혀지면서 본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야심가인 남연석과 달리 후계자 자리에 관심이 없었던 남지석이지만 연석의 속내를 예전부터 알고 있던 남만중은 장남이며 심성착한 지석을 후계자로 점찍어놨었죠. 그리고 지석이 첫사랑이었던 정혜와 깊은 사랑에 빠지게 되고 아이까지 임신하게 되면서 후계자 자리에 더욱 위기를 느끼게 된 연석은 본 모습대로 둘 사이를 방해하기 시작하는데요. 아이까지 건드리려 하자 위험에 처한 지석과 정혜는 결국 헤어져 정혜 혼자 아이를 키우게 되고 이 과정 속에서 지석은 연석의 계획대로 사고를 당해버리지만 죽지는 않고 7살 지능으로 살게 되었는데 사고 당시 충격으로 기억까지 잃게 되었을 겁니다.
친형이 죽었을 거라 생각했던 남연석은 여태까지 사건을 숨기고 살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석의 잃어버렸던 기억이 드라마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어느 순간 돌아올 거고, 이로 인해 추악했던 남연석의 과거가 탄로나는 장면이 그려질 거란 생각이 듭니다. 내일은 또 드라마 속 어떤 사건들이 펼쳐질까 기대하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